자연과 함께하는 시간.
절로 가면 좀 더 빠르게 가는 길이지.
질러가는 길인가?
계단이 아니니까 차라리 여기가 낫지 않을까?
그래.
진달래 따다가 떡 해, 전에 먹을까?
전?
진달래 전. 몰라?
저 처음 들어봐.
좋아. 나의 컨텐츠는 조용히 산길 걷기. 사부작 사부작.
오빠 셀카 들어가야 재밌.
명상의 시간. 날씬한 몸매를 원하십니까?
이렇게 부산에서 데이트하러 많이 온다는 거야?
흔한 밀밭. 자전거는 언제 탄다고요?
저녁이에요. 방에서.
부산 살면서 여기는 처음 와봤어요.
저쪽 가면 또 달라.
대박. <laughs> 아, 진짜 예쁘다. 바운스 바운스 두건데 그니까가 겁나. 황령산으로 오세요. 오세요. 남이.
여기 이제 새싹 올라오고 있어.
근데 아줌마들 아까 아줌마들 표정 봤어? 존나 썩, 썩더라.
봤어.
노래를 이렇게.
뭐?